저요? 그러죠.
채집꾼.
채집꾼.
예? 준비. 채집꾼.
대기. 채집꾼.
저요? 채집꾼.
예? 대기. 예? 출동.
나무.
나무꾼. 네. 이동.
그러죠.
네. 출동.
이동.
저요? 출동. 네. 목수.
대기. 실시. 그러죠. 예. 이동. 예. 실시. 목수. 목수. 저요? 채집꾼. 준비. 그러죠. 채집꾼.
준비. 채집꾼. 채집꾼.
대기. 나무꾼. 나무꾼. 예? 이동. 나무꾼. 준비. 예? 저요? 예. 이동. 실시. 목수.
대기. 그러죠. 나무꾼, 나무꾼. 이동. 예. 목수. 저요?
저요?
준비.
대기.
그러죠.
이동. 목수. 준비. 예? 그러죠. 네. 출동.
예? 실시. 목수. 대기. 그러죠. 목수. 예?
사냥꾼.
이동,
출동. 사냥꾼.
이동,
그러죠. 사냥꾼. 네. 사냥꾼. 이동. 목수. 목수. 준비.
네,
출동. 나무꾼. 대기. 사냥꾼. 저요?
저요? 사냥꾼.
예?
네,
그러죠. 목수. 대기. 그러죠.
출동, 이동,
이동. 출동. 목수.
준비. 대기. 이동. 나무꾼.
준비. 네.
그러죠.
이동. 목수. 예? 그러죠. 나무꾼.
저요? 실시. 나무꾼.
저요? 출동. 이동. 목수. 예? 네. 이동. 네.
출동.
그러죠. 저요? 목수. 대기. 준비. 예? 대기.
출동.
목수. 준비.
그러지. 예.
저요?
실시. 목수, 목수.
예? 네. 채집꾼. 준비. 이동. 그러죠. 목수. 저요? 네. 사냥꾼. 대기. 예? 이동.
출동.
그러죠.
이동. 출동.
준비.
그렇죠.
네.
준비.
저요? 대기.
이동.
사냥꾼. 네.
출동.
그러죠.
출동.
사냥꾼. 네. 이동. 그러죠.
네.
이동.
출동.
그러죠.
이동.
네.
출동.
그러죠. 이동. 예?
그렇죠.
네. 준비. 저요?
그러지. 이동. 채집꾼.
대기. 저요?
예? 예. 그러지. 예. 이동. 목수. 대기. 목수, 목수. 저요? 실시. 목수. 예? 목수.
준비. 예. 대기. 실시.
준비.
대기. 예. 실시. 이동. 목수.
준비. 나무꾼. 목수.
준비. 대기. 저요? 그러죠. 실시. 채직군. 준비. 예? 준비. 그러죠. 채직군. 예? 예. 목수.
대기. 예. 예. 출동. 진격. 돌격. 예. 실시. 출동. 예. 출동.
대기. 그러죠. 이동. 목수. 저요?
출동. 목수.
저요? 목수.
대기.
채직군.
예?
광부. 광부. 예. 광부. 실시. 그러죠. 광부. 준비. 대기. 예. 이동. 목수.
대기. 준비. 네. 출동. 이동. 목수.
준비. 실시. 그러죠. 예. 목수. 저요? 이동. 나무꾼. 예? 광부. 실시. 그러죠. 나무꾼.
대기. 예. 준비. 실시. 실시.
대기. 준비. 예? 대기. 예. 이동. 실시. 목수.
저요? 준비. 예? 이동. 목수.
저요?
저요? 광부. 목수, 목수.
예?
목수, 목수. 대기. 저요? 목수.
저요? 그러죠. 네. 출동. 목수.
대기. 출동.
대기. 준비. 예?
예. 실시. 그러죠. 이동. 실시. 예. 대기. 예. 준비.
목수. 저요? 대기. 예? 그러죠. 이동. 광부. 목수.
준비. 예. 예. 실시.
저요? 그러죠. 실시. 목수.
준비. 그러죠. 네. 광부. 대기. 이동. 목수.
예? 이동. 예. 광부.
준비. 출동. 목수.
준비. 실시.
대기. 그러죠. 목수.
예. 예. 출동.
준비. 이동. 예. 그러죠. 실시. 그러죠. 이동. 목수.
대기. 실시. 실시.
저요? 광부. 광부.
대기. 준비.
저요? 이동. 그러죠. 목수.
예?
광부. 나무꾼. 네,
저요? 실시. 목수.
예, 출동.
준비. 예. 그러죠.
준비. 실시. 예. 출동. 예. 공격. 돌격.
준비.
예. 실시. 예. 실시.
대기.
실시.
저요?
예. 목수. 목수.
대기. 준비. 실시. 예. 실시. 예. 출동. 출동. 실시. 대기. 예. 출동. 실시. 출동. 실시.
준비.
이동. 그러죠. 반갑네. 그러세. 가겠네.
대기. 예, 그러죠. 이동. 광부.
뭔가.
예. 실시.
음, 알았네. 그러세. 말하겠네. 알았네. 음, 그러지. 그러지.
준비. 출동. 대기. 예. 진격. 공격. 돌격. 출동. 실시.
반갑. 그러세. 그러세.
예. 출동. 실시.
저요? 예. 목수.
준비. 예. 실시. 예. 대기.
말하게. 알았네. 가겠네.
예. 실시. 진격.
뭔가.
대기. 공격.
준비. 돌격.
대기.
네.
이동.
이동. 준비.
실시.
대기. 출동. 실시.
예?
그러죠. 목수, 목수.
예. 출동. 실시. 준비. 대기. 출동.
방금 가겠네. 그러지, 그러지. 뭔 그러지. 알았네. 예?
그러죠. 목수, 대기, 목수.
대기. 저요?
나무꾼, 광부. 네, 저요?
이동. 예. 나무꾼. 실시.
대기. 그러죠. 출동. 예?
그러죠. 예. 이동.
예. 진격.
준비.
실시. 이동. 목수.
저요?
준비.
이동. 목수.
대기. 공격. 진격.
예? 목수.
준비. 예. 준비. 돌격. 대기. 공격.
대기. 준비.
이동, 출동, 네.
그러죠. 그러죠. 이동. 네. 그러죠. 저요? 이동.
출동, 출동,
이동. 네. 그러죠. 대기. 이동.
출동.
네.
말하게. 가겠네.
준비. 저요? 예?
그러 실시. 예. 실시. 그러죠.
대기.
예. 이동. 예. 목수.
저요? 예?
예?
그러죠. 광부. 준비. 목수. 대기. 목수.